안녕하세요. 프로기록러입니다. 오늘 만들어 볼 것은 여기 보이는 거북이 키링입니다. 가방에 달기 좋은 큼지막한 사이즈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준비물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색상이 필요한데요. 각각 열네 개씩 필요합니다. 거북이 키링은 통통하고 잘 늘어나는 재질의 양말목으로 만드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코바늘도 필요한데요. 코바늘이 없으신 분은 실핀을 이용해서 코바늘처럼 활용해보세요. 이런 눈알이나 군번줄은 선택사항입니다. 키링이지만 군번줄이 없으면 양말목을 활용해 주셔도 됩니다. 그럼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렇게 등에 무늬를 내주는 색상을 준비해 주세요. 그리고 손가락에 네 번 감아주세요. 이 중심목에 여섯 개의 링 걸어서 기본뜨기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양말목 하나를 쏙 집어넣고 두 고리를 중심목 위에서 맞잡은 후에 첫 번째 양말목이니까 한 바퀴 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을 이 방향으로 집어넣고 빙그르 돌려서 다시 중심목. 중심목에 양말목 하나 쏙 걸어서 중심목 위에서 맞잡습니다. 엄지검지 넣어서 앞에 있는 두 고리 다 잡고 살짝 빼주면 떠집니다. 또 중심목에 양말목 쏙 집어넣고 엄지검지 넣어서 앞에 있는 고리 잡고 살짝 뺍니다. 또 양말목 쏙 집어넣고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기. 쏙 걸어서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기. 이렇게 여섯 개 다 기본뜨기 했습니다. 그럼 이번에는 이 색을 준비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이 단이 아니라 다시 중심목에 양말목을 쏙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우리 첫 번째 코 보이시나요? 마지막 코 말고 첫 번째 코로 앞에 나온 고리를 쏙 집어넣어 주세요. 그리고 뒤에 고리는 앞으로 넣을 건데요. 여기 그냥 집어넣지 않고 이 사이로 쏙 집어넣어 줄게요. 그럼 양말목이 이렇게 걸리게 되죠. 그러면 아까 마지막 코에 다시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자, 한 코에 두 개씩 걸어줄 거예요. 여기 하나 더 걸어줄 거예요. 중심목에 양말목 쏙 집어넣고 앞에 고리는 뒤에 고리에 쏙, 뒤에 고리는 앞에 고리 사이로 쏙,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자, 한 코에 또 두 개 뜰 거예요. 중심목에 양말목 쏙 집어넣고 고리 하나는 앞에서 뒤로, 뒤에 고리는 뒤에서 앞으로. 자, 이 두 고리도 떠줄 건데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또 중심목에 쏙 집어넣어서 두 번째 코, 첫 번째 단의 두 번째 코에 쏙 집어넣고 반대편은 뒤에서 앞으로 쏙 잡고 빼고, 또 쏙 집어넣어서 서로 교차한 후에 기본뜨기 하듯이 쏙. 이 정도 뜨고 나면 이렇게 중심목이 좁아지는데요. 양쪽을 이렇게 약간 벌려서 떠주셔도 됩니다. 자, 지금 양말목 여섯 개 이용해서 떠주었습니다. 여섯 개 더 이용해서 이쪽에도 떠줄게요.
좀 좁더라도 공간을 만들어가면서 계속 떠주세요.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세트가 나오죠. 여섯 세트까지 떠주겠습니다. 한 코에 두 개씩 여섯 세트 하면 총 열두 개가 필요합니다. 자, 이렇게 한 바퀴 다 떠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뜨고 나면요. 처음에 걸었던 색깔 이렇게 빼꼼, 여기 빼꼼, 빼꼼, 여기도 빼꼼, 빼꼼, 빼꼼 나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얘네를 잡아당겨서 조금 크기를 크게 만들어 줄게요. 얘도 빼꼼 작은데 쭉 잡아당겨서 크게 만들기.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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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잡아당겨서 크게 만들기. 자, 이렇게 여섯 개의 고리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마지막 고리 바로 옆에 있는 얘부터 떠줄 건데요. 얘도 첫 번째 코처럼 손가락을 이 방향으로 넣어서 이렇게 한번 꼬아서 뜨겠습니다. 엄지검지 넣어서 기본뜨기 하듯이 앞에 두 고리 잡고 빼고, 엄지검지 넣어서 앞에 두 고리 잡고 빼고, 엄지검지 넣어서 앞에 두 고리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자, 마지막 고리는 이 등껍질 색상을 쏙 집어넣어서 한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나머지 한 고리 잡고 쭉. 자, 얘는 어디로 넣어주면 되냐면요. 얘의 바로 옆 코 여기로 쏙 집어 넣어주셔도 되고요. 그 밑으로 쏙 집어 넣어주셔도 됩니다. 아무 때나 쏙 집어 넣어주세요. 자, 뒤에 이렇게 고리가 남는 게 정상입니다. 자, 그러면 마지막 고리에 손가락 하나 걸고 바로 옆에 코 같이 잡은 후에 하나 남은 등껍질 색상을 두 번 감아서 쏙 넣어주세요. 고리가 두 개가 생겼죠? 위에서 맞잡습니다. 여기에 이중뜨기로 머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머리 크기는 두 개 또는 세 개를 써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이중뜨기는 잘 보세요. 양말목 하나를 쏙 집어넣고 앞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여기 오른쪽 줄 있잖아요. 잡고 살짝 당기면서 걸린 이 검지는 그대로 두고요. 반대편 손으로 여기 뒤에 남아있는 고리를 쭉 잡아당겨주세요. 그럼 여기 고리가 매듭이 딱 생깁니다. 뒤에 있는 고리는 이렇게 꼬아서 다시 여기 머리 만들 부분에 쏙 넣어주세요. 또 두 고리가 생겼죠? 앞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뒤에 고리를 잡고 쭉 잡아당겨주면 이렇게 매듭이 걸리게 됩니다. 매듭을 총 세 개 걸어줄 거예요. 다시 보세요. 양말목 하나 쏙 집어넣고 앞에 있는 고리 엄지검지 넣어서 오른쪽 줄 잡고 살짝 빼면서 그대로 검지 기다려 하고 뒤에 있는 고리 쭉 잡아당겨서 꼬아주고 이 꼬아준 양말목을 다시 머리 만드는 부분에 쏙 넣으면 두 고리가 생기니까 앞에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뒤에 고리 잡고 쭉. 머리 두 개 하고 싶은 분은 두 개만 하셔도 됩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저는 매듭 하나 더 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고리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생겼습니다. 그러면 오른쪽부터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한번 꼬아주셔도 돼요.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잡고 빼고 하고 뒤집어 주세요. 이제 코바늘이 필요합니다. 여기를 이 고리가 지나갈 거예요. 이렇게 코바늘 넣어서 마지막 코 걸어서 쭉 빼주기. 잡아당겨서 빡빡하게 빼주세요. 그리고 여기 사이도 양말목으로 쏙 지나가기.
얘네가 길게 남아있는 상황이라면 여기 마지막 코 남겨두고 여기 하나만 더 통과. 그리고 뒤집어서 여기도 통과시켜 줄게요. 쏙 통과. 또 코바늘 집어넣어서 쏙 다시 쏙 통과. 이렇게 짧게 남았다면 그냥 다시 밀어 넣어서 보이지 않도록 감춰주시면 됩니다. 머리가 이렇게만 끝내도 풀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는 만들었고요. 팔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팔과 다리는 아까랑 똑같이 이중뜨기로 거는데요. 머리 바로 옆에 코 다 잡는 게 아니라 밑바닥에 있는 두 줄만 잡아서 아까랑 똑같이 이중뜨기로 양말목을 걸어줍니다. 쏙 집어넣고 앞에 있는 고리에 엄지검지 넣어서 오른쪽 줄 잡고 살짝 당겼는데 검지 안 빼고 뒤에서 잡아당기고 한번 꼬아서 다시 쏙 집어넣고 앞에 엄지검지 넣어서 뒤에 고리 잡고 쭉. 그리고 원래대로 이렇게 떠줍니다. 한 코. 그 다음 뒤집어서 머리랑 똑같이 남은 고리를 감춰주면 되는데요. 다 감추진 않고요. 여기만 한번 감춰줄게요. 쏙. 자, 이대로 이 고리는 남겨둡니다. 자, 팔 하나 달렸고 위에서 봤을 때 이게 팔 달린 코면 하나, 둘, 셋, 세 개, 두 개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아래 두 줄 잡아서 방금과 똑같이 매듭을 겁니다. 이중뜨기 머리 걸었던 거랑 똑같이 걸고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방향은 상관없어요. 이렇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저는 이렇게 갈게요. 뒤집고 아까랑 똑같이 이 사이를 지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여기도 빼꼼 나오죠. 자, 머리 왼쪽에도 똑같이 달아줄게요. 밑에 두 줄만 잡아서 이중뜨기로 양말목 걸고 잡고 빼고 나머지는 여기로 감춰주기. 두 코 건너뛰고 그 다음 코에 똑같이 다리 걸어주기. 엄지검지 넣어서 잡고 빼고 뒤집어서 아까랑 마찬가지로 쏙. 자, 이제 이 고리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이세요? 등껍질색 여기, 여기를 지나가도록 합니다. 그 다음 마지막 고리 쏙 집어넣어주고 다시 이어서 갑니다. 한 코. 그 다음 여기 또 놀고 있는 코에 쏙 집어넣어주고요. 또 여기 있죠, 여기. 여기를 지나가게 해줍니다. 또 여기 놀고 있는 코 쏙 집어넣어주고 지나가게 하고 여기 마지막 고리도 쏙 집어넣고 이제 가운데에 넣어줍니다. 안 보일 때까지 걸어주셔야 돼요.
자, 그리고 조물조물 위치를 잘 잡아주시면 됩니다. 머리의 위치도 잘 잡아주고, 자, 팔의 위치도 잘 잡아주고 하면 거북이 완성입니다. 이렇게 군번줄이 있다면 이렇게 밑에 달아주면 좋은데요. 밑에 두 코 있죠? 뒤에 두 줄만 잡고 여기 뒤에 두 줄 또 같이 잡고 그 고리로 군번줄 쏙. 자, 이렇게 거북이 키링이 완성되었습니다. 눈은 달아주셔도 되고 안 달아주셔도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